코인부 장관입니다. 자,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. 특히나 테조스 지금 홀더분들 입장에서는 빨리 집합, 집합하시고 자세히 좀 듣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테조스가 약간의 반등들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왜 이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릴 거고, 특히나 홀더분들께서는 이런 것저런 다 제끼고, 자, 테조스 어디까지 오를 것이며 나는 어떤 날에 얼마에 팔면은 배 아프지 않을까, 이거 아닙니까? 정확한 매도 금액이 나와야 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정확히 기준을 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인이라는 게 이래요. 자, 스프링처럼 모았다가 쏘고 모았다가 쏘고를 반복을 하는데, 이 모았던 기간의 데이터만 산출이 된다라면은 이 슈팅값까지는 충분히 결과가 나온단 말이죠. 자, 많은 전문가들이 여기에 대한 데이터를 모으려고 그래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. 저 역시 트레이더로서 여기에 대한 전문적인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 토대로 지금 매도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습니까? 어, 지금 불장 시작되었어요. 이 수많은 종목 중에 어떤 게 갈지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? 아, 특히나 수십, 수백 가지 종목 중에 적어도 잡코인들은 다 걷어내고 실제로 갈 수 있는 종목 열 가지를 제가 산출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열 개를 종목을 고른 이유까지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그럴 때 여러분들 이번 불장에 열 개의 종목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면은 어, 아주 좋은 결과값 예상되고 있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 지금부터 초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좀 번호 좀 알려드릴게요. 위에 공일공 칠삼일구 공사삼팔 여러분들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. 자, 난 너한테 이런 문자를 못 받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한테 장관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주시면 되시는데, 핸드폰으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자, 문자, 이 번호를 외워가지고 문자 보내기 힘드시잖아요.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 있어요. 그거 딱 누르시면 아래 같은 링크가 하나 뜰 겁니다. 그거 딱 클릭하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게끔 다 세팅을 해놨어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잘 이용하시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존 구독자들한테 이렇게 항상 먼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는 게 아무래도 정보의 신속성이 훨씬 빨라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, 자, 저한테 장관의 문자 주시면서 난 너한테 문자 받는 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채팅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. 여기에 같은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놓으니까 여러분들 스리슬쩍 오셔서 좀 보시면 좋겠고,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건 여러분들 항상 이 시기에 왔을 때 종목명, 뭐 매수가, 매도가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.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주의사항 같은 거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실 일 없을 거고, 만에 하나 이렇게 받았는데 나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약속한 부분 또 있잖아요. 여러분들 어떤 거 불장 리스트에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이번 불장 때 여러분들 어, 이 열 개의 종목, 제가 딱 열 개 정도 체크를 했거든요. 열 개의 종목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값 만들 수 있습니다. 제가 분명히 자, 이거 자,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어떤 날짜에 몇 프로까지 펌핑이 올라갈 거다라고까지 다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는데, 이 구간 되면 여러분들이 자율 매도 하셔도 되시고, 아니 난 너한테 좀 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내용을 듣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, 문자로 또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, 그리고 제가 이걸 골랐다는 증거 자료들을 좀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. 여러분들. 자, 아래 보시면은 자, 이러한 파일들이 존재하잖아요. 어, 전부 다 세력들이나 대비 문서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이걸 유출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정확히 이거 같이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제가 하는 제가 고른 종목들이 정말로 가능성이 있는지를 먼저 좀 체크를 해보십시오. 제가 뭐 엑셀 파일로 보내드리고 좀 더 많은 양이 있는 경우는 제가 이렇게 압축 파일로도 보내드리거든요. 자, 이거 그냥 우리 구독자님한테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대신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꼭 뭐 해주셔야 돼? 자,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불장만큼은 진짜로 이십일 년도 불장하고는 차원이 다를 거예요. 엄청난 폭발력이 예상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여러분들도 자, 대응만 잘하신다라면 정말로 좋은 결과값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잘 하실 거라 믿고요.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준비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결과값 꼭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많은 구독자분들 자, 저와 함께 하고 계신데 여러분의 투자에 꽃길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.